엄마도 즐거운 하루 동화로 놀기 1편. 오늘부터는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동화로 아이와 함께 즐겁게 하루를 보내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활동을 하기 전에 먼저 동화를 읽으셔야 해요. 동화는 책으로 직접 읽으셔도 좋고 책이 집에 없다면 온라인으로 동화를 보게 하셔도 좋아요. 우리가 함께할 활동들은 동화를 듣고 난 후에 동화 내용을 되새기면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독후 활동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제가 보여드릴 여러 책들이 있는데 이 책 이미지는 아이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삽입한 것이고 상업적인 용도가 전혀 없음을 알려드려요. 첫 번째 책은
The Little Red Riding Hood.
빨간 모자 이야기예요. 빨간 모자 이야기를 듣고 입체북 만들기를 해보았어요. 준비물은 흰 도화지, 색 도화지, 색종이, 그림 도화, 그리고 여러 가지 색칠 도구예요. 먼저 흰 도화지에 빨간 모자에 집을 그려주세요. 아이의 연령에 따라 아이가 집을 혼자 그리기 어렵다면 엄마가 집을 그리시고 아이는 색칠하게 해주세요. 색칠이 다 되었다면 집 모양대로 그림을 오려놓아 주세요. 두 번째로는 빨간 모자에 등장하는 캐릭터를 오려주세요. 그리고 캐릭터가 서 있을 수 있도록 지지대를 만들어 주어요. 종이를 길게 오리신 후에 두 번 접어서 4등분 해주세요. 그리고 한 면에 풀칠을 해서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지지대를 다 만들었다면 캐릭터들을 종이에 붙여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배경이 될 색 도화지에 꽃밭과 나무, 구름 등을 색종이로 오려서 붙여주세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색 도화지는 가능한 두꺼운 도화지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너무 얇은 종이로 했더니 종이가 펴진 채로 고정이 되지 않아서 벽면에 기대놓고 놀이를 했답니다. 꼭 두꺼운 종이를 사용하세요. 다 완성되었다면 도화지 위에 캐릭터들을 올려놓고 아이와 함께 역할놀이를 해보세요. 아이가 정말 행복해한답니다. 역할놀이 후에는 아이와 함께 입체북 겉면에 동화 제목을 쓰거나 그림을 그려서 표현해보세요. 빨간 모자라는 식상한 제목 말고요. 아이의 개성을 뿜뿜 담은 재밌는 제목을 만들어서 붙여주세요.
두 번째 이야기는
The Three Little Pigs.
아기돼지 삼형제예요. 준비물은 우유곽, 화장지심, 색종이, 플레이콘, 아기돼지 삼형제 그림 도안이에요. 먼저 우유곽을 반으로 잘라주세요. 미국 우유곽은 크기가 조금 크고 우유를 따르는 입구도 뚜껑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이 우유곽이 없으시다면 한국에 있는 우유곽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두 번째로 할 일은 색종이로 우유곽 옆면을 가리는 거예요. 아이가 활동을 하다 보면 꼼꼼히 꾸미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회색이나 갈색 종이로 우유곽에 인쇄된 글씨를 가려주었답니다. 세 번째는 굴뚝을 만드는 일이에요. 화장지심을 우유곽에 글루로 붙여주세요. 강력한 글루건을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이제 가위로 오려서 아래쪽에 문을 만들어주시고 벽돌집을 꾸미게 해주세요. 아이들이 꾸미다 보면 문을 만들 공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리 가위로 문을 만들어 주었어요. 그리고 아이가 꾸밀 수 있게 해주었답니다. 꾸미는 재료로 플레이콘을 사용했는데요. 벽돌 느낌을 내기 위해서였어요. 플레이콘을 반으로 잘라서 물티슈에 쓱쓱 문질러서 붙여주시면 돼요. 혹시 집에 플레이콘이 없다면 색종이를 벽돌 모양으로 잘라서 붙여도 된답니다. 집을 다 꾸몄다면 아기돼지 삼형제 도안을 색칠하고 오려서 붙여주세요. 이거는 4살 아이의 작품이에요. 참 개성 있죠? 이 친구는 늑대와 아기돼지들이 친구가 되었대요. 그래서 이렇게 사이좋게 벽돌집 겉면에 붙였어요. 저희 아이는 굴뚝에서 늑대가 내려오는 모습을 표현하고 싶다고 해서 굴뚝 위에 붙였어요. 집 안쪽에는 귀여운 아기돼지 삼형제를 붙여주었답니다. 아이와 함께 다양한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세 번째 이야기는
The Ugly Duckling.
미운오리 새끼예요. 준비물은 파란 종이 접시, 노란 색지, 색종이, 면봉, 사인펜, 클립, 자석이에요. 먼저 연못가에 피어있는 부들을 만들어요. 연못가에 핫도그처럼 생긴 수초 아시죠? 그게 부들이에요.
면봉에 갈색과 초록색 사인펜으로 칠해주세요. 색칠할 때에는 면봉 한쪽만 색칠하게 해주세요. 다른 쪽은 수풀에 가려서 안 보일 거거든요. 만약 집에 굵은 사인펜이 없다면 물감을 사용해서 색칠해 주셔도 돼요. 완성된 부들을 종이 접시에 테이프로 고정시켜 주세요. 다음은 색종이를 오려서 연못을 만드는 일이에요. 초록색 계통의 색종이를 오려서 붙여주셔도 되고 노란색이나 갈색을 사용하셔도 돼요. 종이 접시이기 때문에 색종이가 풀로 잘 붙는답니다. 이제는 아기 오리들을 만들 차례예요. 노란색 종이를 오리 모양으로 오려주세요. 오린 종이에 앞뒤로 눈과 부리를 그려요. 미운 오리는 회색 사인펜이나 색연필로 색칠해서 다르게 표현하면 좋겠죠? 오리를 다 만들었다면 뒷면에 클립을 펴서 붙여주세요. 클립을 붙이실 때는 넓은 면이 바닥을 향하게 해서 붙여주세요. 그래야 오리들이 넘어지지 않고 잘 서 있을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자석을 접시 아래에 두고 연못에서 헤엄치는 오리들을 표현해주세요. 연못에서 수영하는 오리들의 모습을 보며 아이가 정말 즐거워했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이야기를 들어보았어요. 다음 주에 또 다른 재미있는 이야기와 재밌는 만들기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